자, 핫점과 소목 갖다 놓고 어, 상대방 성적이 호, 삼만 판을 넘게 두셨네요. 자, 걸쳐주고. 이런 분들은 이제 경험치가 높으니까 실수가 좀 적거든요. 자, 두 칸 높은 협공을 했는데 이거를 지금 가야 되나? 이거 두면 어떻게 두죠? 붙이고 뭐 어려운 거 뭐 둡니까? 요새는 안 나오는 정석인데, 아, 요거는 이제 나와서 찌르면 백이 나쁘지 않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근데 요쪽에 돌이 이제 미리 와 있기 때문에 흑도 좀 두터움을 유지하면서 둘 수 있겠죠. 자, 걸침을 어디 쪽으로 할 것이냐, 여기냐 여기냐인데 이쪽으로 가서 협공해주면 이제 양걸침 들어가면 되고요. 그냥 넓은 쪽으로 가서, 여, 이 파이팅 있는 협공은 뭡니까? 자, 양걸침 젖힌 다음에 붙이거나 삼삼 들어갈 수 있고요. 아니면 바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. 어떻게 두지? 하나 젖히고 삼삼 붙이고 잇고 둘 때 여길 밀어서 뭐 그런 식으로 둘 수도 있을 것 같고. 자, 요거 갑니다. 잇고 둘 때 밀어서 젖히면 이제 한 칸 뛰어서 가는 거죠. 우변은 아직 넓기 때문에 이 한 점이 소화시키려면 흑이 막 이렇게, 이거는 뭐 이쪽을 딱히 안 살려도 될 것 같아요. 자, 한 칸이나 아니면 이쪽 다가서서 계속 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니까 이걸로 한 칸 뛰는 게 무난할 것 같긴 한데 그럼 걸치는 형태를 만드니까 요렇게 나가겠다. 우변은 아직 뒷문이 열렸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백 퍼센트 집이 아닌 형태죠. 자, 이거는 호구 쳐서 넣을 때 한 칸 정도 뛰면서 나가는 게 일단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한 칸 뛰었을 때 나와 끊으라고 얘기하는 거죠. 그럼 나와서 끊으면 늘면서 자연스럽게 상변 쪽에 흑돌 두 점을 또 공격할 발판을 마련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상대도 이제 나와 끊지 못했죠. 이러면 이제 이어서 일, 그냥 날일자 간 거에 비해 뭔가 백이 힘이 좀 느껴지죠.